감성돔 배낚시 예, 출조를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남 회진, 회진항에서 낚싯배를 한 이삼십 분 예, 정도 지금 낚싯배를 타고 나왔습니다. 자, 앞에 계신 분은 요 회진권 또 감성돔 배낚시 예, 베테랑 가이드이십니다. 자, 포세이돈호 김인두 선장님이십니다. 예, 선장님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선장님, 제가 지금 한 십여 년 만에 요 지금 회진 앞바다로 감성돔 취재를 나왔거든요.
네,
배낚시 취재를요.
예,
아, 지금 뭐 이렇게 단골 손님들이 상당히 많고 아주 이 오래 전부터 감성돔 배낚시 출조가 이루어진 곳이 회진 앞바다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지금 우리 저 포세이돈호가 출항하는 회진항에서만 해도 지금 아주 많은 배들이 이제 감성돔 배낚시를 하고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몇 척 정도 됩니까?
한 삼십여 척 됩니다.
감성돔. 아, 삼십여 척요.
예, 예.
지금 우리 지금 포세이돈호 같은 경우는 이게 몇 톤급이죠?
이 점 육사 톤, 예, 팔 인승입니다.
아, 이쪽, 그, 아, 그러면 감성돔 이렇게 배낚시하는 출조선들이 대, 다 대부분 한 이에서 삼 톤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예. 이 톤, 일 톤에서 이 톤 클래스가 많죠?
아, 그렇습니까?
삼 톤은 힘들어요. 예,
아, 그 회진항에서만 뜨는 배가 한 삼십여 척 된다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아, 역시 이제 이 감성돔 배낚시 메카가 닿습니다.
예.
지금 한 이삼십 분 정도 나왔는데 여기가 어디입니까, 지금요? 요?
지금은 완도 금일도 앞입니다.
아, 지금 저 앞에 보이는 큰 섬이 지금 금일도네요.
예, 예, 저기 완도 금일.
아, 금일도고, 지금 금일도에서는 이제 뭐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는 않았고, 지금 보니까 주변에 양식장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예, 예.
이게 무슨 양식장이죠?
여기가 지금 주로 미역하고 어, 전복 양식을 저쪽은 많이 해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가두리는 다 지금 전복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면 부표가 떠 있고 이런 거는 다 미역 양식장이고, 중간중간 이렇게 이제 해상 가두리처럼 되어 있는 거기는 아, 전복이고요.
미역이에요. 예, 그게 전복입니다. 예, 전복입니다.
아, 지금 보면 이제 아주 낚시터가 넓을 것 같은데, 요게 감성돔 배낚시 출조 언제부터 언제까지 합니까? 회진 앞바다에서는.
주로 시즌이 구월부터 시작을 해서 다음 달 오월, 내년 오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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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상당히 긴 편이네요.
예, 그렇죠. 한 삼 개월만 날씨가 더우니까 그때가 비수기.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연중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그때 그때 또 낚시터도 달라지죠.
예, 그렇죠.
아, 지금 이제 십이월 초고, 이제 뭐 저희 책이 십이월 중순에서 일월 중순까지 이제 소개, 그 우리 낚시인들한테 읽힐 건데, 그러면 십이월 일, 일월 이때는 지금 그러면 금일도 뭐 이쪽 해상으로 출조를 하는 겁니까?
음, 그렇죠. 금일, 뭐 생일도, 멀게는 덕우도권까지 나가요.
예. 아, 나갑니까?
예, 예,
아, 그렇고. 지금 여기는 지금 이제 금일도 앞 북쪽 해상이라고 보면 되겠죠. 북쪽 해상이고 지금 저 미역 양식장 주변인데, 이 수심이 한 어느 정도 됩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기는 지금 한 십이, 삼 미터권.
아, 십이, 삼 미터 정도고요.
예. 이제 좀 시기가 더 수온이 낮아지면 좀 더 깊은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지금 한 십삼 미터권에서 주로,
예. 아, 그렇습니까? 십삼, 아, 지금 감성돔 올라오는 씨알이, 평균 씨알이 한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사 자 이상, 예.
아, 평균 씨알은 이제 사십 센티미터급이네요.
그렇죠.
아, 가장 최근에 본 씨알 중에 제일 굵은 건 어느 정도까지?
지금 오십삼까지 봤습니다.
아, 오십삼까지요.
예. 예.
아, 그리고 보면 오늘도 우리 선장님께서 출조 전에 요 물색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 아무래도 이제 물색, 물때 이런 요소들도 또 감성돔 조황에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물때로, 날씨 제외하고 물때로 따졌을 때는 언제가 제일 좋습니까?
네. 그렇죠. 영향을 많이 주죠. 예. 물때로 봤을 때는 살아나는 물때 한 두세, 네 물.
예, 아, 예,
이때가 제일 좋고, 또 열두세 물, 예, 열한 물, 열두 물, 열세 물.
아, 아, 그러면 뭐 말 그대로 조금 물때, 살이 물때 빼고 죽는 물때, 사는 물때 이때가 좋네요.
이때가 제일 좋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그때가 좋아요.
아, 그리고 뭐 날씨는 아무래도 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날 굳이 한 다음 날이라든지 이럴 때 되면 이제 물색도 나빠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조황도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여기 또 섬이 완전 사방이 전부 다 섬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뭐 주의 풍랑주의보 발효된 상황에서 출조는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여기는 웬만하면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멀리 안 나오니까. 예.
아, 그러면 이제 물때는 그렇고, 이게 하루 중에 이제 들날물로 따졌을 때는 언제가 입질이 좀 활발합니까?
예. 예. 이건 선상낚시는 들썰물 관계가 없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저희들이, 예, 포인트를 옮겨가면서 하기 때문에 물을 보고, 그 들썰물은 관계가 없어요.
예. 아, 아, 예.
물때만 잘 맞추시면 좋습니다.
아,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질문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낚시 이제 출조를 했고, 요, 이제 선비는 일 인당 얼마를 받습니까?
예. 이게 저희들은 이제 대절 개념으로 삼 인 기준으로 이십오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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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 인 기준 독배.
예. 그래야 일 인 추가 시 오만 원씩 추가가 됩니다.
예. 아, 오만 원씩이고요.
예.
그러면 지금 보통 저희가 이제 아침에 한 다섯 시, 한 여섯 시경에 출항을 했고, 몇 시경에 철수를 합니까, 그러면?
음. 보통 두 시.
아, 두 시경에요.
예. 좀 안 되면 세 시. 예.
아, 그렇습니까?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